반드시 우리가 수익 낼 구간이 존재합니다. 다 지금 반도체 관련 주들이 아주 떠들썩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자, 왜 그런지 오늘 당장 알려드릴게요, 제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그런, 어, 굉장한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미래 반도체라는 종목인데요. 어, 제가 일단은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어, 제 영상을, 어, 시청하신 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 꼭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설명드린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은, 어, 위쪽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카카오톡과 또는 그 휴대폰 번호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미래 반도체에 대해서 설명하기에 앞서서 우리 이전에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있었죠. 어, 최근에 이제 그 지수 하락을 이제 견인했던, 어, 이차전지 섹터의, 어, 금양이라는 회사입니다. 이거 제가 사월 십이일 이 장대 음봉날, 어, 대응을 해, 하셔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그때 다들 들으셨을 거예요. 이때 물론 이제 제 말을 딱 믿고 따르신 분들은 뭐 다음날 이제 갭하락 때나 아니면은 여기 자-, 단기 상승 때 여기서 탈출을 하셨겠죠. 이런 긴 하락폭을 맞지 않으셔도 됐을 겁니다. 이거 다음날 아침에 이거 시가에 팔아도 육 퍼센트 정도의 손절이면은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어, 선방을 했다. 잘 대응한 거다. 그리고 이쪽에 와서 이제 뭐 본절이라던가 오히려 뭐 이쪽 구간에서 가지고 계셨, 계셨던 분들은 그래도 수익권에서 판 거잖아요. 이거 오히려 이렇게 버티면은 어떻게 됐죠? 손실이잖아요. 그렇죠? 이불, 이런, 이런 구간에서 샀던 분들도 이러한 대상승의 그런 수익률을 이런, 이런 부분에 샀던 분들도 이 수익률을 받다가 뭐예요? 다시 본전 왔잖아요. 그렇죠? 제가 왜 이 날에 대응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여기 보세요. 앞에 파동 이후에 여기 돌파시켰잖아요. 근데 이 돌파시킬 때 당시에 보면은 봉들이 어떻죠? 봉들의 양봉들의 길이가 짧게 짧게 하면서 천천히 매물 소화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버슈팅이 나왔죠. 그리고 오버슈팅 시가를 위협하는, 어, 그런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긴 진짜로, 어, 장대 양봉들이 나오면서 연속으로 오버슈팅이 나옵니다. 자, 그러다가 또 이제 윗꼬리 아랫꼬리 달면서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살짝 올랐다가 장대 음봉으로 죽여버리죠. 자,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이런 긴 음봉이, 어, 나타났을 때는, 이런 구간에서 나타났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하면은, 아, 추세가 단기적으로, 어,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 왜? 지금 이차전지, 이게 지금 이차전지 섹터로 간 거잖아요. 그쵸? 이차전지, 이차전지의 대장이 누구죠? 에코프로죠. 자, 에코프로가 죽으면은 이차전지도 죽잖아요. 섹터가. 그쵸? 물론 이제 에코프로 다음으로 금량이, 어, 굉장한, 어, 부대장급이긴 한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이렇게 섹터가 죽어버리면요, 얘도 별 수 없습니다. 얘도 별 수 없어요. 근데 다 죽는 추세였죠. 왜? 이렇게 단기간에 상승을 이렇게 많이 시켜버렸는데 매번 이렇게 뚫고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해가지고 제 말 듣고 잘 대응하신 분들은, 어, 아주 그 손실을 최소화했거나 아니면 잘 수익을 내, 내셔가지고 이제 탈출을 했을 겁니다. 자, 우리 그리고 또 뭐예요? 금양하면은 우리 떠오르는 게 있잖아요. 사람 떠오르죠, 사람. 누가 떠오르죠? 그쵸, 바로 제 배터리 아저씨. 배터리 아저씨잖아요, 이게. 박순혁 씨. <laughs> 최근에 이제 금양에서, 어, 그 사표를 내고 이제 그 퇴사하셨죠. 근데 이분이 말씀하시길 한국 거래소 때문에 사표를 냈다. 왜? 한국 거래소에서 나를 나 퇴사하라고 압박을 했어. 그래서 나, 나 사표 낸 거야. 이렇게 주장을 하셨습니다. 근데 한국 거래소 측에서는 아니라고 부정을 했죠. 뭐 누구 말이 진실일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사표 내고 나가셨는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아, 이 사람 꾼이네. 왜? 한탕 제대로 해먹고 어, 날랐다. <laughs> Nice exit이다. 우리가 어, 나이스하게 exit를 했다. 음, 탈출을 했다. 우리가 그렇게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어, 하고 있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금양은 이렇게 해가지고 잘, 어, 대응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생각이 들고, 자, 여기서 버티셨으면은 진짜 아픕니다. 지금. 그쵸? 제 말 안 듣고 버티신 분들 여기 지금 다 물려 있어가지고 아프겠죠. 지금은 근데 지금 자르시진 마세요. 지금 자르기에는 너무 늦었어요. 늦었고 약간 기술적으로 뭐 요런 구간이나 요런 구간 아니면 뭐 이런 중간값 이런 구가-, 구간에서 물을 한번 세게 타세요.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이 오면은, 어 이제 이차 전지도 여러분들 상승도 계속 상승만 할 수는 없습니다. 그쵸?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하락도 더군다나 이렇게 강했던 섹터들은 하락도 무조건 하락만 할 수는 없습니다. 단기적인 기술적인 반등이 꼭 나옵니다. 반드시.
그런 구간에 이탈을 하십시오. 자르거나 아니면 더 버티거나, 어, 그런 여러분들 마음, 마음이신데 아무튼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리고 또 뭐 있죠? 한줄 아이트메탈. 이거 금양에서 제가 말씀드린 날 대응하라고 말씀드린 날 이제 대응을 하고, 한줄 아이트 메탈 제 말씀을 듣고 제가 드린 말씀을 말을 듣고 이제 이거를 대응하신 분들은 수익 크게 냈겠죠. 제가 어디서 사라고 했었죠? 그렇죠. 바로 요런 구간입니다. 요런 구간. 왜 제가 여기서 사라고 했었죠, 여러분들? 왜 사라고 했을까요? 자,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왜 제가 이런 구간에서 사라고 했을까요? 자, 모르시는 분들은 빨리 지금 채널 구독 당장 하시고요. <laughs> 영상 좋아요, 좋아요도 누르시고, 어, 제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 어, 굉장히 보충 교육이 필요해 보입니다. 보충 교육. <laughs> 아셨, 아시겠죠? 모르는 거는 어, 잘못이 아니에요. 하지만 어, 이제 모르는 거를 스스로도 아는데 어, 공부하려고도 하지도 않고 이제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는 것. 어, 이제 그런 것들이 문제입니다. 꼭 연락을 주십시오. 알겠죠? 자, 왜 그랬느냐 하면은 여기 앞에 어, 거래 대금 보이시죠? 거래 대금을 동반한 이, 이, 이 전 매물대를 단기적으로 이제 매집한 그런 소화시킨 그런 구간입니다. 아주 탄탄한 구간이죠. 자, 그리고 이 신규 상장 이후에 어, 만들어진 고가, 그러니까 전 고가죠. 전 고점을 돌파시킨 그 장대 양봉, 이 사-, 강력한 상한가봉의 시가 라인입니다. 게다가 여기 오천오백 원이라는 그 round figure가 있습니다. 야-, 약간 이런 한 뭔가 그 기술적인 부분들이 집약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제가 여기는 굉장히 어, 유리한 구간이라고, 어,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서 비중 베팅을 하면은, 어, 좋을 것 같다. 아, 이탈하면 자르면 되니까. 그쵸? 우리가 아무것도 실행을 안 하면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쵸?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수익도 내고 손실도 내고 하면서 투자 방향을 계속 우상향 시켜야 되잖아요. 그쵸? 아무것도 안 하면은요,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하고 연락도 안 주시고 하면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쵸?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해서 이런 구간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크게 수익 냈습니다. 이런 구간도 여러분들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그러니까 수익률이 나온다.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 그러면 말, 말 그대로 금양에서 지금, 지금 여기까지 물려 계신 분들도 이런 구간에서 제 말씀 듣고 그냥 뭐 다른 계좌나 아니면 여기서 손절 치시고 이런 거 말 듣고 이거 하셨으면은, 어? 이거 이미 복구됐잖아요. 그쵸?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언제 말씀드렸죠? 이거 제가 오월 십오일에 이, 이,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왜? 왜 말씀드렸을까요? 자, 이차전지 죽고 있잖아요. 자, 오픈엣지 어떤 테마죠? 반도체, A, 에이아이 반도체. 그리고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또 엮여 있는 부분 또 뭐였어요? 겨, 겹호재로 엮여 있는 부분 있잖아요.
챗봇, 챗 지피티 있잖아요. 챗 지피티 격포제잖아요. 쌍, 쌍 이렇게 양다리 걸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차전지 죽으면 수급이 어디로 몰리겠어요, 여러분들? 이런 쪽이나 반도체나 에이아이나 로봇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단기적으로 수급이 이동을 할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 이런 구간이 어디예요, 여러분들? 이런 전고점 라인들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기 강하게 뚫어준 장대 양봉, 장대 양봉, 거래량 터진 장대 양봉의 이런, 이런 중간값, 이런 부분에 이렇게 오면서 봐봐요. 파동이 이렇게 그려지면서 쌍봉 맞고 내려오다가 살짝 내고 하다가 이 파동이 작아지고 있잖아요. 그쵸? 뭔가 모아지는 느낌 안 드세요? 안 드세요? 그쵸? 뭔가 이제 뭐 이게 단기적으로 슈팅이 나올 구간이 어, 생겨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 날에. 이 날에 오월 십오일에 제가 알려드린 그거 그 가격대에서 이런 부분에서 사신 분들은 이미 지금 수익이 몇 퍼센트예요. 이거 지금 이십오 퍼센트는 나오잖아요. 이렇게 뭐 물론 이, 이런 구간에 다 버틸 수는 없었겠죠. 이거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바로 뭐 하루 이틀 만에 뭐 십몇 퍼센트 슈팅, 슈팅 나오는데 솔직히 이, 이거 그냥 뭐 십 퍼센트만 이렇게 먹고 그냥 빠져도 exit 해도 굉장히 잘하신 겁니다. 하루 이틀 만에 십 퍼센트인데? 안 그래요, 여러분? 몇 천만 원만 사도 얼마예요, 그냥. 여러분들 직장인 기준으로 생각해보세요. <laughs> 얼-, 얼마나 수익이 나오는지. 자, 이거 제가 말씀드린 거 하, 말씀드린 이후에 대응 잘 하신 분들 이것도 또 수익 났습니다. 그쵸? 금양 같은 데서 물려있을 필요가 없어요. 왜요? 왜? 내가 이 강력한 사수가 좋은 종목 이렇게 뽑아와서 가격도 알려줘. 언제 사라고 알려줘. 목표가, 매도가도 알려줘. 이, 이탈하면은 시나리오대로 안 가면은 아 여기서는 자르십시오. 그 손절가, 대응가도 알려줘. 이 다, 다, 다 알려주는데 이거 연락을 하, 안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쵸? 무조건 연락을 해야겠죠. 근데 보다 이러한 영상들 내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이 도움이 또 되고 하니까, 어, 꼭 구독을 하시고 정기적으로 제 영상을 꼭 찾아주십시오. 그래야지 이제, 어, 여러분들의 계좌도, 계좌도 그렇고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도 이렇게 우상향하니까요. 그죠? 자, 그럼 오늘 제가 가져온 어, 미래 반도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어, 엄청 강하죠. 미래 반도체가 오늘 상한가로 붙였습니다. 무려. 그래서 제가 이걸 왜 가져왔을까요? 그쵸? 자, 이제 이차전지가 죽고 다른 섹터로 돌리, 돈이 몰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오늘 삼성전자발, 어, 굉장히 좋은 뉴스가 있어서 미래 반도체가 이제 등락률상으로는 다른 대장들이 있는데 얘가 찐 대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가지고 온 겁니다. 왜냐? 어, 거래대금도 터치고, 어, 원래 대장이었어요. 얘가 원래 대장.
자, 그러면은 미래 반도체가 무엇을 하는 영위하는 회사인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동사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설립이 되었고, 이제 전자, 전기 제품 또는 부품 제조, 판매 및 수출 입업을 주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고, 이제 반도체 유통업 이것도 하고 있다. 그리고 동사가 취-, 취급하는 반도체는 메모리와 시스템 반도체로 나뉜다. 그러니까 뭐야, 메모리 반도체하고 시스템 반도체하고, 어, 둘 다 한다 이 말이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고, 얘네가, 얘가 지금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삼천억대입니다. 삼천, 삼천억대. 근데 봐봐요. 유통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삼천억, 실제로는 여러분들 이게 지금 거의 한 칠백오십억짜리입니다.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유통 비율이 왜? 칠십오 퍼센트는 얘네가 들고 있으니까, 얘네가, 얘네가 들고 있으니까 이제 실제로 시장에 유통되는 주식은 칠백오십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가볍겠어요. 안 그래요? 올라가기도 가볍다. 그리고 얘네가 재무도 좋아요, 여러분들. 볼까요? 자, 어때요 실적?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 이천억 달이었는데 지금 이거 얼마예요? 이천이십삼 년에 삼 년 있다가 지금 뭐야, 세 배 됐잖아요. 세 배. 단, 영업이익 당기 순이익 보세요. 얼마나 좋아요? 자, 부채 비율 이거밖에 안 되고 유보율은 그냥 아주 직이네. 그냥 오천, 오천 퍼센트 여러분들. 자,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자, 그리고 제가 다트에서 한번 미래 반도체를 검색한 내용인데, 주요 제품 및 서비스 부분에서 어느 부분에서 이렇게 매출이 가장 많이 나오나 하면은 그냥 전자부품이랑 유통업이, 어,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어, 이런 쪽에서 이렇게 돈을 매출을 일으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신규 상장주잖아요. 음, 신규 상장주들은요, 어, 잘 갑니다. 잘 가요. 보세요. 끼도 좋죠. 따상상입니다. 이거는. 하고 이 다음날도 갭 떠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가고, 내려와서 죽는 줄 알았더니 뭐다? 올라갔잖아요. 올라갔어. 이거 왜 올라갔어요, 여러분들? 대답하신 분들은 잘 알 거예요. 봐봐요. 자, 대답하신 분들은 이거 대단하신 겁니다. 자, 칭찬해드리겠습니다. 자, 반도체 업계 오늘만 기다렸다. K칩스법, K칩스법 통과될까? 이게 이월 십사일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날에 무산됐어요. 그래서 이월, 이월 십사일 이 날, 날에 거래대금 달리고 밑골, 밑골 하고 내려왔었죠. 이게 왜 그랬었냐면은 그 무산돼서 K칩스법, K칩스법이 이제 국회에서 무산돼가지고 내려온 겁니다. 근데 이렇게 했는데 이날 다시 올렸죠. 전고점 돌파. 자, 왜 그랬어요, 여러분들? 통과. 세 공제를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해주겠대. 그렇죠? K칩스법 국회 이제 본회의 통과, 통과했다고. 어, 반도체 K칩스법 통과했다. 이러한 이슈들로 해가지고 엄청난 대상승이 나왔었죠. 이때, 이때 미래 반도체가 대장이었어요. 거래대금 보세요. 좋죠? 기가 막히잖아요. 그리고 양봉들도 시원시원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긴 조정 이후에 어, 이, 이런 라인까지 내려왔었죠. 그 다음에 오늘 뭘로 갔었죠? 다 지금 반도체 관련 주들이 아주 떠들썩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음, 나중에 한번 복기를 해보세요. 왜 그랬는지. 자, 왜 그랬는지 오늘 발-, 당장 알려드릴게요, 제가. 자, 삼성 두뇌, 삼성의 두뇌를 단 자율주행차가 이제 수원에서 강릉까지 혼자 달렸대.
혼자. 삼성 두뇌단 자율주행, 자율주행차가. 근데 우리 자율주행에서 필요한 거는, 가장 필요한 거 핵심 부품 뭐예요? 에이아이 반도체. 여러분들 사명 보세요. 사명. 사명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미래 반도체. 반도체가 미래다. 바로 이름부터 그냥, 그냥 날라가겠다 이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여러분들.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사명부터가 우리 지금 날라갈 기세잖아요. 어, 반도체가 미래다. <laughs> 미래 반도체. <laughs> 안 그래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볼 때는 앞에 보면은 이런 강력한 매물대가 존재는 하긴 하지만, 어, 이거는요 반드시 우리가 수익 낼 구간이 존재합니다. 음, 존재해요. 이, 이 재료가요, 어, 하루 이틀 만에 죽을 재료가 전, 절대 아닙니다. 어, 이런 게 하루 이틀 만에 그 이 상승 모멘텀이 죽을 재료가 절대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는 뭐예요? 하지만, 어, 수익을 내, 내려면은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가 매수를 해야지 수익을 낼 거 아니에요. 그쵸? 제가 말씀드렸죠. 아무것도 안 하면은 아무런 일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laughs> 자, 매수가. 하지만 우리는 아무 데서나 사지 않는다. 어디서 사 우리는? 우리는 유리한 가격에서 산다. 유리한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제가, 어, 매도가도 알려드리고 목표가가 있고, 그리고 이제 손절가, 시나리오대로 안 가면은, 안 가면은 손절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대응가도 알려드립니다. 제가. 자, 이거를 모두 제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 어, 연락처로 연락을 꼭 주십시오. 음. 여기서 모든 걸 다 풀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어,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한테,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조-, 도움이 되겠지만, 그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 주시는 분들이 제 입장에선 더 애틋하고 뭐라도 더 가-, 가르쳐 드리고 싶고, 어, 그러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음, 그러니까 꼭 연락을 주십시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이나, 어, 이런 시황을 제가, 어, 말씀드린 것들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어, 영상에 대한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